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마음공부 몸공부의 현희입니다. 오늘은 좀 독특한 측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집에 여러 가지 전자기기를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 어느 정도의 전자파가 발생하는지 수치로는 확인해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오늘은 집에 있는 기기들의 전자파를 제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기기는 인터넷에서 3만원 정도 주고 산 전자파 측정 기계이고요. 지금 제일 처음에 측정할 것은 바로 냉장고입니다. 자, 냉장고에 한 5cm 정도 떨어뜨려서 측정을 했어요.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전자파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옮겨보면 위치마다 조금씩 다른 전자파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확인해 볼 곳은 바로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은 저희가 이제 두 대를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작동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엄청 높은 수치의 전자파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측정을 한번 해보고 놀랬는데 인덕션이 꽤 높은 전자파를 발생시키더라고요. 그럼 작동을 시켜보면 더 높게 나올까요? <gasps> 네, 작동을 시키니까 훨씬 높은 수치와 그리고 전자장 빼고 전자파 외에도 그 자기장이 발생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오븐이 되는 전자레인지인데요. 그냥 갖다 대기만 해도 수치가 꽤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동을 하기 시작하면 전자파랑 같이 그 자기장도 같이 발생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볼 거는 젖병 소독기입니다. 젖병 소독기 같은 경우도 지금 작동을 시키고 있는데 작동을 시킬 때 더 많은 전자파가 발생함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끈 상태에서도 전자파가 콘센트를 꽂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자파가 계속 발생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에어프라이기입니다. 에어프라이기도 꽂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자파가 어느 정도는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집에 사용하는 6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 네, 식기세척기도 지금 작동을 하고 있지 않지만 전자파가 많이 발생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측정해 볼 것은 TV인데요. TV 같은 경우에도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전자파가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키면 어떻게 될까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어 선생님 계시길래 같은 거를
네, 계속 수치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뭔지 맞춰봐요, 우리가.
수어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유행하고 있는 챌린지를 했단 거지.
특히 앞쪽에서 측정을 했을 때
아니, 말하지 마.
말하지 마요. 시작.
수치가 높아짐을 알 수가 있네요. 1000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아, 오빠 잠깐 나 까먹어. 나 까먹어.
야, 바로 알았어.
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꽁꽁 얼어붙은.
놀라운 사실은 전자파는 우리 몸에 흡수된다는 사실인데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먼저 여기는 모니터인데 모니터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이렇게 측정을 해봅니다. 측정을 해보면 수치가 줄어드는 걸 수치가 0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을 빼고 다시 측정을 하면 전자파가 나오죠. 그러니까 모니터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손이 흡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집안에 있는 다양한 전자기기들의 전자파를 측정해 보았는데 상황과 측정 거리에 따라서 전자파 측정량의 차이가 조금씩 있긴 하였습니다. 기기의 성능이 전문가용이 아니다 보니 오늘 영상의 측정값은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기에 나왔던 전기장과 자기장의 차이에 대해서 분석하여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